그럼 지금부터 디버깅 하는 연습을 좀 하죠. 그래서 비주얼 스튜디오를 키고요. 솔루션이 맨 위에 있는 상태고 그 밑에 프로젝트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비주얼 스튜디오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이제 여기 영상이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와이씨 예, 음, 기본적인 비주얼 스튜디오 사용법에 대해서 비주얼 스튜디오 사용법, 엠피포, Xcode 사용법, 피디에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 참조를 먼저 하면 되겠습니다. 음, 지금은 어, 실제 프로젝트를 만들고 디버깅 하는 방법입니다. Infix라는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이 프로젝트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Remove. 그리고 처음부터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Infix가 없어졌죠? 네. 근데 아직도 거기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서 삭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문제없이 그 같은 이름이라도 만들 수 있으니까. 저는 그 프로젝트들을 어, 마이크로소프트 프로젝트가 엑스트라 파일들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런 거 소스, 제 소스 코드하고 예, 섞이지 않도록 이 폴더에다가 제가 예, infix 요거를 삭제하죠. 완전히 삭제하고 제 소스 코드는 거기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삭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소스 코드를 같이 거기다가 묶어놨으면 저거를 삭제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소스 코드 폴더를 새로 만들었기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걸, 어, 그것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예, 비주얼 스튜디오 시작하면 이제 솔루션 폴더가 있습니다. 솔루션 파일을 만들고요. 그 솔루션 안에 프로젝트들을 만들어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솔루션 하나에 여러 개 프로, 프로젝트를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그 솔루션 안에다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물론 시작해야 됩니다. New Project. 근데 저는 이 솔루션에 와서 솔루션의 context 메뉴를 찾아가는 거죠. 거기서 Add New Project. 이제 그러면은 여기 옵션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여기 상당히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 종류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데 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empty 프로젝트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
C plus plus Windows Console 여기에 해당되는 empty project. 그래서 우리가 다 하겠다는 겁니다. Next. 그 다음에 location에 대해서 묻거든요. 프로젝트 이름은 물론 우리가 infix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location은 프로젝트 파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비주얼 스튜디오를 이렇게 실행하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잡다한 파일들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그거를 묻는 겁니다. 그 폴더를. 그래서 저는 내 소스 코드랑 섞이지 아니하도록 요 엠에스비씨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다 저장을 합니다. Infix 이 프로젝트. 그리고 거기 있는 건 다 없애버려도 괜찮도록 나중에 소스 코드만 제가 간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따로 보관합니다. Create. 그럼 이제 어, infix 어, 폴더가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또 폴더들이 그 밑에 있습니다. 요거가 프로젝트예요. Infix 프로젝트. 제가 infix all 프로젝트도 여기 있고요. 음. 지금 이제 infix 프로젝트 여기서 일하려고 하는 거죠. 여기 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폴더는 주로 두 가지입니다. 소스 파일 폴더하고 header 파일 폴더. 우리가 소스 파일 폴더는 소스 코드를 링크해 두는 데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스켈리턴 코드를 주잖아요. 그 파일 있는 데를 찾아갑니다. Add. 여기서 context 메뉴예요. 여기도 역시 이 폴더 이름을 예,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context 메뉴가 나오고 여기서 add new가 아니고 우리 existing item 이거죠. 그래서 제 소스 코드는 엠에스비에스 여기 있지 않고요. 예, 여기 소스라는 폴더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infix, infix를 찾아갑니다. Infix하고 여기 이제 두 개를 한꺼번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Infix driver 여기 두 개 있죠? Infix하고 driver 두 개를 선택해서 두 개 다 add. 그 다음에 include 파일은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없죠. 제 기억으로는 없어요. 만약 필요하면 header 파일 여기 가서 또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add 하면 됩니다. 그죠? Add. 근데 include 파일을 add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include 파일을 다른 폴더에 있잖아요. 우리 include 폴더에 있잖아요. 그 include 폴더를 지정해 줘야 돼요. 안 그러면 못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건 어딜 가서 하냐면요. 그걸 잘 해야 되는데요. 여기 infix 이거를 누르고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요. 계속 오른쪽 버튼. 예. 그럼 property 이, 이게 나오거든요. 이 프로젝트의 property예요. 프로젝트의 property. 요 메뉴에 가야 합니다. 혹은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프로젝트 예, property 여기서. 그때는 이 프로젝트가 선택돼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프로젝트마다 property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게 안전합니다. 여기서 하는 게. 그 이름 가지고 property 여기 와서 예, 우리가 여기서는 보통 두 가지를 세팅을 합니다. 예, 컴파일러하고 linker하고. 근데 어디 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여러분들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 예를 들면 include 파일은 컴파일러에 갑니까? linker에 갑니까? 여기 이제 이 두 가지입니다. 컴파일러 여기가 C, C++, linker 두 가지죠. 그러니까 include 폴더 이름을 우리가 정해 주려고 하는데 이 두 가지 옵션 중에 어디에 가야 될까요? 컴파일 할 때 include 폴더는 필요한 거죠. include 파일은. 그러니까 여기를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general 여기를 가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additional include directory입니다. 지금 컴파일 우리 할 때 우리 G 플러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i 하고 include dot dot slash include 그거 했죠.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additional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데 여기에 마침 이렇게 pull-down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edit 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예, 폴더 이름을 정해줘야 되는데 여기 끝에 부분에 여기 누르면 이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ow I C X include 이 폴더 있잖아요. 그래서 폴더 선택. 음. 그러면은 여기 이제 include가 돼 있죠. 예. 여기다 사실 여러분들이 타이핑 해도 됩니다. 여기다. 예, 상대적인 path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소스 폴더 바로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includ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i 빼고 dot dot slash include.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라이브러리랑 또 링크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어디 가서 하면 될까요? 라이브러리 마이너스 uppercase L, lowercase L 두 가지 했죠. 폴더하고 라이브러리 이름하고. 그럴 때는 어디 가서 하면, 그러니까는 라이브러리 폴더하고 라이브러리가 필요한 거는 링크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linker로 가야 됩니다. Linker. 여기를 가서 예, general. 예, 여기 가면 이건 중간에 있어요. Additional Library Directory. 디렉토리죠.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예, dot slash lib 이렇게 하면 편하죠. 여기 굳이 안 가도 됩니다. 여기 끝에 확실하면. 그 다음에 이건 디렉토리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include 해야죠. 라이브러리는 어디 가면 될까요?
Input. 예, 여기 가야 됩니다. Input. 그래서 여기 가면은 library additional dependency라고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고 요 끝에 가서 이걸 누르면 edit. 그리고 여기다가 라이브러리 이름을 쓰면 됩니다. Now I C dot lib. 거기 G 플러스 플러스하고 라이브러리 이름이 좀 바뀌었죠. 예. 윈도우에서는 요 끝에 .lib 요, 요런 이름을 씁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옵션을 종종 썼죠? 마이너스 d debug 썼죠. 그건 어디 가면 있을까요? 옵션들이 엄청 많죠. 이런 거 가지고 make 파일을 사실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 이제 make 파일 <laughs> 만들 필요 없고요. 여기서 하면은 저절로 make 파일이 만들어져서 이제 컴파일 해주는 거죠. 음, 여기 가면 돼요. 컴파일 할 때 d debug가 필요한 거니까 이 중에 어디로 가면 있을까요? 너무 많죠. 예, 이런 데 가면 있습니다. Command line. 여기 가면 이렇게 옵션들이 있죠. 예, 이런 옵션들 다 이해하는 거는 무리고요. 필요할 때마다 찾아서 이제 쓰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 d debug 했잖아요. 근데 그거가 여기서는 좀 여기 방식대로 해야죠. 이렇게 위에를 보니까 슬래시를 썼죠. 슬래시. 예, 그래서 슬래시 d debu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여기 command line, command line. 그러면 우리 debug가 이제 define이 되는 거죠. 음. 예, 그리고 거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중요한 건 디버깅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뭐 우선 파일 두 개 넣었으니까 그리고 이, 이 프로젝트를 시작해야 돼. 여기 프로젝트가 서른 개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 프로젝트는 infix. 그러면 여기 와서 요거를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context menu 이거를 해야 됩니다. Set as starter project. 이제 이 솔루션을 컴파일 할 때 여기부터 나는 시작하겠다는 뜻입니다. 여기 요거를 하고 그 다음에 컴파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와서 build. 예, 여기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build infix 뭐 이렇게 하면 되죠. Build infix. 그럼 컴파일 하죠. 여기 build one succeeded, zero failed, zero up to date 뭐 이런 컴파일 메시지가 나오고요. 예, 여기서 run 하고 싶으면 음, debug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에프 파이브, Control 에프 파이브, 예, Start Debugging 뭐 이런 거 하면 됩니다. 요거는 어, 밑에 거는 디버깅 없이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Start Debugging 그래서 Start Debugging 그러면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일 플러스 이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제가 여기 breakpoint를 해놨었네요. 요거를 없애고요. Continue. 어, 여기 뭐 무한 루프가 <laughs> 계속 돌아가죠. 일부러 제가 넣어놨어요. 끝냅니다. 여기 빨간 점, 여기 네모 상자가 끝내는 겁니다. 끝내는 거. 예. 음. 무한 루프가 지금 발생했는데 어디 가서 어떻게 그걸 없애야 되나, 어느 무한 루프가 있나, 그런 거를 찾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드라이버부터 시작하죠. 예, 우리 코드가 infix 여기 드라이버, 예, 드라이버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메인이 있고요. 음, 메인에서 이 두 가지 테스트를 하는데요. 아, 저거를 한번 보여주면 좋겠네요. 진, 요거가 이제 제가 코딩을 해둔 건데, infixer 디버깅 여기 와서 바로 해도 됩니다. 예, start without debugging 뭐 이렇게 해보죠. 지금 컴파일하고 실행하죠. 그럼 이런 식이 나오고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게 이거예요. 일 플러스 이, 삼이 나왔죠. 사 플러스 육 divided by 이, 칠이 나와야죠. 칠이 나왔죠. 음. 그 다음에 여기서 quit 하면 제가 미리 setup한 그런 테스트를 쭉 합니다. quit, 예, 미리 setup한 <laughs> 테스트를 하죠. 음, 여기 simple case부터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사 곱하기 오 나누기 이, 십삼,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답이 여기 있어요. 육십, 십오, 백이십이 나와야 돼. 육십이 나와야 되고 십오가 나와야 되고 백이십이 나와야 돼. 여기 답은 팔십사, 사백이가 나와야 돼. 팔십사, 사백이가 나와야 됩니다. 이런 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Close 하고요. 음, 다시 infix로 가죠. Infix. 요거를 다시 set as startup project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돌렸는데 무한 루프가 걸렸어요. 그럼 무한 루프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됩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 코드를 대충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 evaluate function이거든요. 그냥 이 function 하나예요, 사실. 메인에서 이 evaluate function만 부릅니다. Evaluate function이 여기 있습니다. Evaluate function이 거기부터 쭉 이렇게 밑으로 내, 내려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evaluate 해서 이렇게 마지막 답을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evaluate function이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다가 breakpoint를 하는 거예요.
Breakpoint는 프로그램을 쭉 실행하다 거기서 브레이크 하라는 거예요. Stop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요 맨 가장자리에 빨간 점 breakpoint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function 바로 밑에다 하죠. 다시 누르면 위에 건 꺼지고 밑에. 예. 그러면은 여기 들어와서 이제 실행을 합니다. Debug, start debugging. 요거를 합니다. 에프 파이브. 디버깅을 하죠. 여기서 일 플러스 삼. 그래서 하면은 실행을 쭉 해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 이제 더 이상 시-, 진행을 안 하죠. 여기 빨간 거에 노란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와서 섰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지나고 여기서 이제 요거 할 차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입니다. 이 상단에 보면 이 디버깅 메뉴가 떴어요. 요건 continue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요건 뭐라 그래요? 음, stop. 그 다음에 요거는요, 요거 자주 쓰는 거예요. Restart. Restart에서 그 자리에 다시 금방 또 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Show next statement. 요거는 뭐 거의 쓸 일이 없고요. 아, 요거가 많이 쓰입니다. Step into. Function에 와서 stop 했다 그러면은 거기 step into 하면은 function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하는 거예요. Function이 아니라 그러면 그냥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줄로. 요거는요, step over예요. 거기 function이 있으면 그 function을 실행하고 function 안으로는 들어가지 마라. 그 다음 줄로 그냥 가라. 그거입니다. Function은 이미 다 디버깅 했으니까 예, 관계없이 그 다음 줄로 가라. 그러니까 function이 아닌 다음에는 이 둘은 역할이 똑같죠. 음. 어, step into는 function일 때 function 안으로 들어가서 function을 체크하러 가는 거고요. 음. 요거는 step out. 이렇게 for loop 같은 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for loop 같은 데서 바깥으로 나오게, 나오는 그런 겁니다. 예. Step out. 그 step over. 요게 step out이죠. 음. 그 정도 여기를 컨트롤 자주 합니다. 예, 자주 보시고요. 그 여기 왔어요. 스택. 스택을 만들었죠. 예, 스택을 예, VA stack, value stack입니다. OP stack, operator stack입니다. Operator stack. 그래서 뭐 function이 아니니까 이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select 합니다. Step over 그 다음 줄로 갔죠. 예, 저 노란 화살표가 현재 실행하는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왔어요. Token length가 그러니까 수식, 토큰, 여기 토큰이라는 건 수식이에요. 수식. 그래서 일 플러스 삼, 그거 string으로 들어왔으니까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예, 마우스를 여기다 갖다 놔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나오죠. 토큰 일 플러스 삼이다. <laughs> 일 플러스 삼이다. 얼마나 좋아요. 지금 현재 예, 토큰 length를 지금 모르지만 어, 그 다음에 밑에 와 내려와 보세요. 밑에. 밑에 내려와 보면 이런 게 있죠. 글자를 좀 크게 할 수 있나? 예, 예, 여기 글자가 너무 작죠? 좀 크게 할게요. 백오십 퍼센트. 아, 이게 진작에 할 거요. 밑에는 크게를 못 하나 봐요. 여기 보면 OP stack size 제로, VA stack size 제로, 토큰 일 플러스 삼 다 나와 있죠? i는 아직 setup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임의의 넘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i가 여기, 여기죠. i 아직 여기 실행 안 했으니까 i는 영이 아니죠, 아직. 음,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stack over 이제 들어왔죠. 그 토큰의 첫 번째 거가 blank인지 아니면 parenthesis, 오픈 이렇게 왼쪽 가로인지 체크하는 겁니다. 그거면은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continue니까 아니니까 밑으로 내려오죠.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러니까 코딩을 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밑으로 내려오고 이제 is digit 어, tokens of i, i는 얼마예요? i는 지금 영이죠. 그러니까 영이네. 토큰 제로, tokens of 제로. 그러면 여기 일이 나오겠네. 일. 그렇죠? 요 일. 그러면은 is digit이 true니까 이 안으로 들어오죠. VA equal VA 안으로 들어왔죠. 우리가 예상한 대로. 그 다음에 토큰에서 영을 빼는 거예요. 요 캐릭터 영. Quotation, quote가 있죠. Quote, single quote. 그러니까는 요거는 뭐예요? 일에서 영을 빼는 거죠. 그러면 그 숫자가 여기서 나오죠. 그러면 이제 그게 value가 일이 되는 걸, 브이에이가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브이에이가 뭐예요? 오, 브이에이가 일이 나왔죠, 밑에. 이걸 확인해 보는 겁니다. 자, 이 코드가 일이 나왔으니까 어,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고 어, 그 다음에 스택에다 집어넣는 거죠. Stack push. Push 했고요. 되돌아옵니다. 일은 스택에 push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야죠. 그 다음에 넘어가는데 그 다음에 빈칸이죠. 일 빈칸 플러스니까 빈칸 다시 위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플러스가 나왔어요. 플러스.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operator가 나왔으니까 is 여기 operator가 인지 체크하는 거죠. 어, 오른쪽 가로인지 체크하니까 아니니까 그 다음으로 가야죠. 그 다음에 operator stack 나왔죠. Operator stack 여기다 push하는 겁니다. 여기다 push하고 그 다음에 또 토큰을 봅니다. 삼은 했나요? 아, 삼을 안 했나요, 아직? 음, 이 digit. 어, 삼이 이제 여기 오네요. 음. value stack에는, value stack에는 일이 들어가 있고, 토큰은 지금 여기. 그래서 그 다음 토큰 제로를 빼면 여기서 이제 값이 나와야죠. 브이에이가 얼마인가 볼까요? 브이에이. 아, 요거는 아직 deprint가 안 됐으니까. 그러면 여기 윈도우에, 음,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이렇게 expand 해볼 수도 있습니다. 스택을 사이즈 투, 토큰 뭐 이런 걸 사이즈 하면은 여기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지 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살 over over 예, op stack 일 플러스 삼 했나요, 우리가? 그 다음에 여기 보죠. 예, 여기서 여기 볼까요? Your code here. 어, 여기서 자꾸 무한 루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아웃풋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음, 아웃풋 윈도우가 있다면 요거를 보면서 해도 됩니다. 예. 여기서 무한 루프가 걸렸죠. 이제 여기다 잠시 카멘트 해놓고 하면 좋겠죠. 최소한 무한 루프는 안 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무한 루프를 찾았으니까 continue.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지금 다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집어넣을 때까지. 일 플러스 삼 다시 한번 집어넣고 여기 여기 왔죠? 우리 그냥 continue 예, 해봅니다. 이제 더 이상 무한 루프가 없, 없죠. 그렇죠? 일 플러스 삼 일 플러스 삼 했는데 답이 삼이 나왔죠. 일 플러스 삼이 왜 삼이 나왔나? 이거를 이제 해결을 해야죠. 그게 디버깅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삼 이걸 해볼까요? 또 여기 이제 컨, 여기서 계속 breakpoint가 걸리니까 요거를 그럼 치우겠다. 그러면 다시 클릭하면 breakpoint가 없어졌습니다. 그냥 continue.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역시 삼. 그러니까 뭔가 지금 계산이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디서 틀렸는지 하나하나 찾아가는 겁니다.
스택은 어, 제대로 들어갔는데 계산이 안 된다. 뭐 그런 것들을 어디서 뭘 고쳐야 되는지 디버깅하는 연습을 늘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여기서 언급할 거는요. 이 스택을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구현을 해봤는데요. 음, 아주 간단한 스택을 제가 여기 구현해서 여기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여기 보면 스택이 카멘트 돼 있죠? 그러니까 STL 스택을 사용하지 않고요. 예, template 스택 그리고 벡터를 이용한 거예요. 멤버가 딱 하나예요. 아이템. 그 멤버 function들은 여기 여러 개 있습니다. Empty, size, push, pop, top. 그 function들만 여기 struct 안에, 그러니까 마치 클래스 같죠. 클래스. 그렇게 해서 멤버 function하고 멤버하고 같이 struct를 하나 묶어놨어요. 그리고 이름을 스택이라고 줬어요. 그러니까 STL 스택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내가 if 제로로 해놨어요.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어, 요거를 제로로 만들고 어, 요거를 uncomment해서 예, STL 스택을 사용해도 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만들어 놓은 목적은 여러분들이 아, 스택에 이렇게 집어넣는구나, 디버깅 할 때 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버그가 없는 것 같고요. 음, 여기에 버그가 하나, 한두 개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버그를 일부러 심어 놨어요. 디버깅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어, there is a bug. 그래서 어, 요번부터는 여러분들이 다 비주얼 스튜디오 써갖고 디버깅 하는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트레이닝을 좀 근육을 만들면 훨씬 더 이 다음에 수월하게 코딩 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good luck입니다. 건강하세요. 건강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God is good all the time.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